안녕하세요. 상상빌더입니다. 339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책 정보. 제목, 나는 장사의 신이다. 일단 돈을 진짜 많이 벌어봐라. 세상이 달라진다. 저자, 은현장. 출판일, 2021년 12월 20일. 책의 중심 키워드, 장사, 사업, 성실. 저자 소개, 은현장. 가난했던 어린 시절 돈을 많이 벌겠다라는 목표 하나로 중학생 시절부터 신문과 우유 배달을 시작했다. 고등학생 때 품은 장사에 대한 꿈을 이루고자 중국집과 피자헛, 칼국수집 등 현장에서 일했다. 군대를 마친 뒤 2006년 곱창집을 열면서 장사에 첫 발을 들여놓았다. 장사를 하면서도 투잡, 쓰리잡을 병행하며 사업에 대한 꿈을 키워나갔다. 이후 본격적으로 브랜드 사업을 시작하여 오븐구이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주, 한통치킨 개인 브랜드, 치킨팩토리 개인 브랜드, 바비큐 치킨집 개인 브랜드를 창업하면서 큰 매출을 올렸다. 2014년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브랜드를 런칭, 2017년을 기점으로 레드오션인 치킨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면서 고객들에게 사랑받는 치킨 브랜드로 입지를 구축했다. 폐점률 0%, 치킨 프랜차이즈를 성공적으로 일군 후 건강의 문제로 200억 원의 프랜차이즈를 매각했다. 현재는 30만 유튜브 채널 장사의 신을 운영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 직접 돈을 버는 것보다 남들을 도와줬을 때 더욱 뿌듯함을 느끼면서 앞으로도 어렵고 힘든 가게 사장님들을 돕는 일에 힘쓰고자 애쓰고 있다. 유튜브 채널 장사의 신. 책에서 얻은 내용. 3천만 원 창업 자본으로 200억 원에 매각한 치킨 프랜차이즈 성공 신화, 은현장. 알바가 아닌 사장의 마인드로 일하라. 내가 할 일을 지금 하느냐, 나중으로 미루느냐가 결국 내 미래를 결정한다. 부자의 삶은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자유롭다. 우리가 부자가 되려는 이유는 자유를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면 인생에서 큰 제약 없이 자유를 만끽하게 된다. 부자는 자신이 그린 대로 삶을 살 수 있다. 장사로 성공하는 방법은 존나 쉬워. 남들보다 1시간 일찍 나오고 1시간 늦게 들어가면 돼. 그리고 좀 더 벌고 싶다면 인생 몰빵하면 좀 더 벌 수 있어. 앞으로는 잡생각이 들지 않게 항상 바쁘게 살아. 꾸준히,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면 반드시 성공할 거야. 돈 벌려면 돈 되는 일에 집중하라. 실패는 사실 성공의 다른 얼굴이다. 최선을 다해 일했는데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 나중에는 그 실패가 어떤 용도로 쓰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다. 성공은 다른 사람들이 다 포기한 뒤에도 붙들고 늘어지는 데서 결정이 난다. 실패는 성공의 씨앗이다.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된다면 그 틀에서만 존나 움직이는 거지. 왜 바뀔 생각을 하지 않는 거야? 당장 바꿀 수 있는 것들을 시작하고 매일 해야 할 일들을 꾸준하게 반복하면 서툰 것도 익숙해지게 돼. 성공한 사람들은 다 결과로 증명하게 되어 있어. 장사에서 성공 비결은 포기하지 않는 것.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라. 장사가 잘 안 되는 집의 공통점은 고집과 신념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건 이래서 안 돼. 쓸데없는 소리야라고 생각하면서 상황이 나아지면 괜찮아지겠지. 고객들이 내 음식 맛의 가치를 몰라주는 거야 라고 믿어버린다. 자기는 신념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건 고집일 뿐이다. 그럼 그 가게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
일에 미친 사람은 성공한다. 먼저 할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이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미친 듯이 하면 성공이 따라온다. 최소한 일에 미친 사람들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때 필요한 건 열정이다. 열정이 성공을 부추기는 휘발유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모르고 포기한다. 성공이 눈앞에 있다고 믿고 일에 미쳐라. 인사만 잘해도 반드시 성공이다. 진심은 배신하지 않는다. 부자는 꿈만 꾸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은 꿈만 꾸지만 부자는 무조건 실천한다. 태어날 때부터 부자인 사람을 제외하고 아무 실천도 하지 않는데 부자가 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밭에 씨를 뿌려야 가을에 곡식을 거두는 것처럼 실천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고 부자가 될 수도 없다. 부자는 부자가 되기를 실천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꿈꿀 뿐이다. 부자는 한 번의 실천으로 평생 돈을 번다. 문제의 원인은 항상 나에게 있다. 꾸준히 하는 게 기본이야. 같은 일을 하면서도 계속 생각하고 생각해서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어야 해. 자기가 가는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존버해라. 기회는 반드시 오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가 받는 돈보다 몇 배나 더 열심히 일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다. 노력 없는 성공은 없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겉으로는 남들만큼만 일하고 운이 좋아 그렇게 성공한 것 같지만 사실은 집중해서 오랜 시간 일한 결과다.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그날 해야 하는 것을 하면서 묵묵히 버티다 보면 기회가 생긴다. 기회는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다. 장사나 사업을 할 때 직원 50명 이하 회사는 대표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흥망성쇠를 결정한다. 작은 회사일수록 직원들 하나하나 신경 쓰지 않으면 오래가지 못한다. 명심하라. 위기는 사장놀이 할 때 그때 찾아온다. 이것으로 독후감을 마치겠습니다. 이 책은 사업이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인 장사의 신 채널도 구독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자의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에너지가 책을 읽으시는 분에게도 전달되어 성공의 기운이 넘쳐나실 겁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서 지금 당장 본인에게 닥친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을 바꾸고 싶으시면 일주일에 한 권의 책을 읽으시고 그 책의 핵심 내용을 한 개 잡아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꾸준히 독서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면 그런 과정의 반복에서 자신의 생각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안목도 높아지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쳐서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넘치는 성공하는 사람이 되실 겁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곧 다음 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